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내년 국내 증시장이 기업들의 연결재무제표 시행으로 중견기업 오십 개 정도가 상장폐지 쓰나미에 몰려 주식시장이 크게 흔들릴 것으로 보입니다. 연결재무제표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면 모회사 본사와 자회사 계열사의 사업실적을 하나로 묶어 단일 기업으로 간주하여 작성한 재무제표인데, 국제회계기준 IFRS 십칠 도입으로 반드시 공시해야 되는 제도로 바뀌어 기업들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국제사회에서 모든 게 데이터로 통제되는 사회로 들어가 회계가 불투명하고 부채가 많은 기업들이 구조조정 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월가에서 전통적으로 해오던 오랜 투자 전략, 다우의 개수법에 대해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일명 다우의 열 마리 개 키우기로 불리는 방법인데 월가의 백오십 년간의 통계입니다. 매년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과 현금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 열 개를 선정해 분산 투자하는 방법인데, 지난해 미국 증시에서 다우의 개이론이 적중해 작년 평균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에 달했다고 씨엔비씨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하락 시에도 상대적으로 적은 손실을 봐서 월가가 인정한 대표 보수적 투자 방식인데요. 요즘같이 장이 안 좋은 시기에는 역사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주식에 모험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다우의개 종목을 소개하면 아이비엠 오 점 오 퍼센트, 엑소모빌 사 점 팔 퍼센트, 버리이즌 사 점 삼 퍼센트, 그 밖에 화이자, 쉐브론, 머크, 시스코 시스템즈, 프록터앤갬블 정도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보는 가격에 집중하고 부자는 배당에 집중한다. 월가의 명언으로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